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입니다. 며칠 전에 방문했던 곳인데 윈도우 부팅 후 파란 화면만 떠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업무용이라서 급하게 진행이 됐고 분명 부팅된 소리는 들리더라고요. 프로그램 때문에 윈도우7로 사용 중인데 절대 손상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전원을 끌 수 없어서 전원 버튼을 아주 길게 눌러서 껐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원을 켰더니 Windows 오류 복구가 뜹니다. 안전 모드라도 정상적으로 부팅이 된다면 금방 해결할 수 있을 듯한데 가장 위에 있는 안전 모드를 선택했습니다. 각종 드라이버가 로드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판단은 가능합니다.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죠? 이 상태에서 재부팅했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동일했고 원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가장 의심스러운 부분은 접촉 불량이겠죠? 내부의 먼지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고 내부 상태를 확인합니다. 먼지는 그렇게 많이 없죠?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상태도 좋습니다. 장착된 DDR3 8GB 메모리와 GeForce GT730 그래픽카드를 먼저 조치합니다. 탈착하지 않고 세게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줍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증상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파란 화면이 나오지만 소리가 들리는 것을 보니 윈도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GeForce GT730 그래픽카드를 탈착했더니 발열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ADMI 케이블은 내장 인텔 HD 그래픽스 4400 그래픽카드에 꼽았습니다. 이후에는 문제없이 부팅이 됐고 드라이버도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기존 저장장치 고장으로 크루셜 SSD 240GB까지 복사해 드렸었는데 확실히 빠릅니다. 윈도우 7은 앞으로 사용하기 힘들어서 하루빨리 자료를 옮기도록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업무가 바쁘다 보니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의 조치에도 힘겹기만 합니다.